Ooh, I don't need no fairy tale. I don't need no.
안녕하세요. Escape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GTA 온라인에서 같이 습격할 인원 찾느라 고생 많으셨죠? 이제 이런 고생할 필요 없이 같이 게임할 사람을 찾을 수 있는 정말 좋은 사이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퀵매치라는 신생 사이트입니다. 해당 사이트의 주소와 구글 앱 버전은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이트는 퀵매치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 함께할 유저를 빠르게 구할 수 있는 곳으로 GTA 온라인뿐만이 아니라 롤, 배그, 오버워치, 서든어택과 같은 게임도 유저를 찾을 수 있고 게임과 관련된 각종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게시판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퀵매치에서 함께 게임을 할 유저를 찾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가장 먼저 퀵매치에 회원가입을 하셔야 합니다. 회원가입에 필요한 정보는 아이디, 비밀번호, 이메일 주소, 활동 닉네임 정도로 정말 간편하게 가입이 가능하십니다. 자, 가입을 하고 로그인을 하셨다면 이제 좌측에 보이는 퀵 매칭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원하는 게임을 선택합니다. 저는 GTA5를 클릭할게요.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우측 상단에 보이는 플러스 채팅방 개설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원하는 채팅방 이름을 입력하고 최대 인원수를 몇 명까지 제한할 것인지 숫자를 쳐주세요. 채팅방의 이름은 본인이 하고 싶은 미션의 이름과 목 분배치 등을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저는 카습 비작 4대2대2대2 피날레라고 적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비밀번호도 있는데요. 아는 사람과 같이 게임하려고 방을 만드신 게 아니라면 기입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등록을 누르면 이렇게 카톡방처럼 채팅방이 개설됩니다. 플레이 목적이 같은 유저가 들어오면 서로 메시지를 주고받으며 게임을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채팅방에 들어온 유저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해당 유저의 닉네임을 클릭하고 강제 퇴장을 누르시면 됩니다. 채팅방 삭제 기능은 아직 구현되지 않았지만 추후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퀵매치 사이트의 장점을 말씀드려보자면 이름 그대로 퀵하게 매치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이트는 같이 게임 플레이를 할 유저를 찾는다는 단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함께할 유저를 찾으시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현재 아이폰 버전 앱은 개발 중이라서 아이폰 사용자분들은 크롬에서 퀵매치 사이트를 북마크 하시고 홈 화면에 바로가기 아이콘을 만들어 두시면 퀵매치를 더 퀵하게 하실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오늘은 이렇게 퀵매치라는 게임 구인구직 사이트에 대해 알려드려 보았습니다. 이곳에서 구인구직 빠르게 하시고 이제 공방에서 습격하시다가 빡종하는 상황이 더 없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